기저귀 잘 펴놔. 기저귀 사이에 샀네. 하나, 둘, 셋, 네 개, 다섯 개. 예.
보리, 보리, 또리. 이게 커피. 어, 이리 와. 운동해. 언니, 이 거울 되게 날씬해.
아, 근데
우격. 근데 언니 라이브.
라이브 방송. 아, 얘 찍어 먹을 뻔했어. <laughs> 어, 얘인데, 어, 얘는 발사믹 좀 발사믹시? 갔어.
응, 응.
태국을 갔어. 태국을 가는데 거기서
하는 거 때밀고 편하지 않?
너 팔 아파서 못 해봐.
어? 응, 응.
팔 아파서 못 해봐.
그러니까 좀 불편해. 태우기는 없어? 음.
어디 갔어? 놀러 갔어?
돌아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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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돌아.
아, 뜨거워 죽겠어, 여기.
곳이 없어서
음.
그래서 이따가 만약에 기름에 시켜서 일로 오실 건지 여기서 드실 건지 안에서 드실 건지.
여기 좀 봐.
아, 아, 미, 어, 매수 좋다고 그렇게?
음, 그래, 이쁘다.
어, 그리고 금액이 대충 얼마인지 그 사람이 또 김태나 씨 물어보더라고요.
이거. 음. 음. 많아. 오, 저것도 맛있게도 줬었나? 언니? 잡채 없었어? 여기.